51번째 이야기입니다. 51번째 이야기는 다시 그 뉴욕 메트로폴리탄 오페라 그 해설입니다. 지난번 이제 공연했던 아드리아나 르쿠브레르가 이제 예상외로 일찍 종영이 되고 9월 14일 이제 이 작품이 다시 올라갑니다. 또 동네 극장에서. 너무도 이제 유명한 작품이죠. 너무도 잘하는 작품이고 이미 제가 이제 몇 번 소개를 드린 작품이니까 오늘은 이제 요번 공연되는 이 프로덕션의 이제 그 배우 성악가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레망틴 마르겐느입니다. 프랑스 메조소프라노입니다. 1984년이고 사실 뭐 비교적 메이저 무대에 그렇게 잘 알려진 그 메조소프라노는 아닌데 이번에 이제 메트 오페라에 발탁이 됐네요. 사실 이 작품은 지난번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그 엘리나 가랑차와 이제 그 로베르토 알라냐가 같이 공연했던 그 프로덕션과 같은 프로덕션입니다. 배우 일부만 이제 교체해서 이제 새로 공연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같은 연출가가 만든 오페라 작품을 우리가 이제 같은 프로덕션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그 공연이 이제 평가가 좋거나 이제 아주 우수한 공연 같은 경우는 거의 100년 이상 이렇게 진행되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본 것 중에서는 이제 그 베로나의 그 아레나 원형극장에서 공연하는 아이다는 이제 거의 간판 오페라에 가까운데, 그 아이다가 지금 현재 공연되는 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1913년 프로덕션이라고 그랬으니까 100년이 넘었죠, 지금 정확하게. 그런 식으로 이제 그 한 해 이제 그 메이저 극장에서 공연한 이제 작품 중에서 이제 대중의 반응이 좋고 또 우수한 작품들은 전 세계 메이저 극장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공연을 합니다. 거의 이제 배우 연출가하고 이제 그 성악가들이 바뀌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이번에는 뭐 메트로폴리탄, 다음에는 라스칼라, 뭐 비엔나, 런던 이런 식으로 돌아다니더라고요. 이 작품도 뭐 그런 작품 중에 하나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이제 이 카르멘 역이 이제 바뀐 거죠. 클레망틴 마르겐느라는 프랑스 메조소프라노입니다. 아무래도 이 카르멘, 비제 카르멘이 이제 프랑스 오페라니까 뭐 프랑스어를 모국어로 쓰고 있는 이제 성악가한테는 이제 조금의 유리한 점이 있겠죠.
그러고 이제 그 알렉산드르 쿠르작이 이제 소프라노인데 이제 미카엘라 역을 나오는데, 이 미카엘라 역 나오는 이제 알렉산드르 쿠르작은 이제 로베르토 알라냐의 현재 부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카밀료 역은 이제 알렉산드르 비노그라도프라고 이제 러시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로베르토 알라냐를 제외하고 나머지 이제 성악가들은 비교적 이제 메이저 시장에서 그렇게 크게 알려진 인물들은 아니죠. 그렇지만 또 이런 또 신인급들의 이제 성악가들의 활약이 또 굉장히 또 흥미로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로베르토 알라냐에 대해서 이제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뭐 워낙 유명한 성악가니까, 원래 이 사람이 이제 전문적으로 뭐 음대나 이런 데서 이제 클래식을 전문적으로 공부한 사람이 아닙니다. 피자 가게 점원이었던 그 당시에 이제 그 오페라 연출가한테 발탁이 돼가지고 이 오페라 가수가 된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이제 1994년 첫 번째 부인과 사별을 하고 나서 지금 이제 그 두 번째 부인 안젤라 게오르규, 그 당시에는 이미 이제 유명한 소프라노였었는데, 안젤라 게오르규가 전문 교육을 받지 않는 로베르토 알라냐의 그 성악 공부를 자진해서 자기가 자청해서 그렇게 시켰다 그러네요. 그러다가 이제 두 사람이 이제 뭐 좋아져서 결혼을 하면서 로베르토 알라냐가 이제 일약 스타가 되죠. 그러고 나서 스타가 된 뒤에 이제 두 사람은 결국 이혼을 합니다. 그 이혼을 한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사실 뭐 그 이혼의 어떤 이유가 남녀 일방에게 있는 거는 거의 없죠. 두 사람 다 공의 문제점이 있는 부분인데, 사실 오페라 업계에서 그 안젤라 게오르규의 그 성격은 그렇게 좋은 평을 받지는 않습니다. 뭐 별명이 이제 nightmare라고 뭐 그렇게 됐을 정도로 뭐 연출가나 그 오페라 스텝을 굉장히 여러 번 힘들게 한 경우가 많아서 뭐 심지어 그 메트로폴리탄에서 한때는 그 안젤라 게오르규를 출연을 시키지 않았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뭐 아무튼 두 사람은 이혼을 했고, 이 사실 그 로베르토 알라냐는 그 최고의 리릭 테너로, 그 감성적인 그런 리릭 테너로 이제 잘 알려져 있는데, 라보엠의 뭐 로돌포, 뭐 사랑의 묘약의 네모리노, 라트라비아타의 뭐 알프레도, 로미오와 줄리엣의 로미오, 베르테르의 뭐 베르테, 토스카의 뭐 까바라도시 같은 그런 역들은 뭐 이 로베르토 알라냐가 이제 어떤 성공 가도를 달리는데 굉장히 역할을 한 그런 역들이죠. 2015년에 이제 알렉산드르 쿠르작과 이제 세 번째 결혼을 합니다. 지금 이번에 이제 미카엘라 역을 맡는 거죠. 2013년인가 뭐 2012년에 지금 저기 보면 그 딸이 이제 딸을 먼저 만들고 나서 이제 결혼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자, 오페라 트레일러 영상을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뭐 너무도 유명한 거지만 이제 이 또 작품에는 또 이 작품 나름대로의 또 특징이 있을 수 있으니까 화면 캡처 했는 거와 함께 이제 간단하게 줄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실제 현재 이제 부인인 이제 미카엘라와 이제 돈호세가 근무하는 그 담배공장 경비대 이제 미카엘라가 고향에서 이제 왔습니다. 만나러 면회를 하러 왔고, 이제 고향 소식과 어머니 소식이 이제 궁금한 이제 돈호세와 둘이서 이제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돈호세는 아주 성실한 이제 군인으로 나오죠. 그리고 이제 고향에는 이제 어머니와 또 이렇게 사랑하는 약혼녀 미카엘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콩달콩 얘기를 하면서 이제 두 사람이 듀엣을 부르죠. 듀엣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듀엣의 제목은 이제 어머니에 대해 말해주세요 하면 이제 그 어머니가 뭐 이러쿵저러쿵 얘기도 하고 뭐 아들을 만나면 뭐 키스를 나 대신 해주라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아주 소름 돋치는 얘기들도 많이 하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Ma mère, je la vois, oui, je revois mon village, aux souvenirs d'autrefois, doux souvenirs du pays, doux souvenirs du pays, aux souvenirs chéris, aux souvenirs chéris, vous remplissez mon cœur de force et de courage. Aux souvenirs chéris, ma mère, je la vois, je revois mon village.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사이에 이제 무서운 팜므파탈 하나가 끼어듭니다. 카르멘입니다. 이 카르멘은 이제 뭐 담배 공장에서 일하는 이제 여공입니다. 근데 이제 이 끝없는 욕망과 남자를 유혹해서 이제 또 내 욕정을 채우고 또 버리고 하는 뭐 이런 뭐 아주 이제 그 집시 여인이면서 또 아주 그 악녀로 이렇게 묘사가 되죠. 이제 그 담배 공장 앞에 이제 그 경비 중에 한 사람이 이제 경비 하사관에 해당되는 호세가 너무 무관심하니까 자기한테 다른 군인에 비해서 꽃을 들고 이제 호세를 유혹하는 노래를 한 곡 부르죠. 그게 이제 그 유명한 사랑은 길들여지지 않는 한 마리 새라고는 이제 우리에게 이제 하바넬라로 더 잘 알려져 있죠. 이 아리아를 부르면서 이제 호세를 유혹합니다만 그렇게 쉽게 유혹은 안 됐습니다.
L'amour est un oiseau rebelle que nul ne peut apprivoiser. Et c'est bien en vain qu'on l'appelle s'il lui convient de refuser. Rien n'est fait, mais son prière, la parle bien, l'autre céder. C'est l'autre que je préfère, il n'a rien dit, mais il me plaît. Il n'a jamais, jamais connu de loi. Si tu ne m'aimes pas, je t'aime. Si je t'aime, prends garde à toi. Si tu ne m'aimes pas, si tu ne m'aimes pas, je t'aime. Si je t'aime, si je t'aime, prends garde à toi. Si tu ne m'aimes pas,
근데 이제 결국은 사실 뭐 남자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저렇게 미인이 이제 유혹을 하는데 계속 버티기는 힘들죠. 유혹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르멘이 이제 그 공장에서, 그 담배 공장에서 여공과 이제 폭력 사건에 이제 연루가 돼서 이제 이렇게 체포가 되죠. 체포가 되고 상관에게 이제 호송 명령을 받았는데 이미 이제 유혹된 돈호세가 이제 사실 카르멘을 이렇게 놓아줍니다. 카르멘이 탈출을 하고 이제 돈호세는 이제 체포되죠. 그러면서 그의 이제 성실한 군인 생활에 이제 힘들어지게 되었습니다. 도망을 간 이제 그 카르멘은 거기서 다시 이제 투사인, 아주 멋진 투사인 이제 에스카밀료를 만나죠. 에스카밀료도 이제 카르멘한테 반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부르는 노래, 투사의 노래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그런 상태에서 사실 이제 그 집시, 그 카르멘의 친구들인 집시들의 이제 어떤 유혹에 못 이겨 결국 돈호세는 탈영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밀수라는 아주 나쁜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집시들의 패거리에 가담이 돼서 산채에 이제 들어가서 생활을 합니다. 이제 이때 이제 미카엘라가 이제 호세를 만나러 이제 오죠. 그리고 또 이제 카르멘을 사이에 두고 이제 투사와 이제 사랑 싸움도 이렇게 합니다. 결투를 벌이다가 이제 결국 만류해서 결투는 하지는 못하지만 미카엘라로부터 고향에 있는 이제 어머니가 지금 위독하다는 얘기를 듣고 결국 산채를 떠나게 되죠. 카르멘은 이제 그 돈호세를 이제 이때 버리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카르멘은 이제 그 에스카밀료 투사와 이제 다시 사랑하는 사이가 되고 그의 이제 투우가 벌어지는 투 경기장에 이제 축제 같은 장소에 이제 지금 나타났습니다.
돈호세가 다시 나타나서 자기에게 다시 돌아와 달라고 애원을 하지만 이제 결국 카르멘은 이미 떠나가 버렸죠. 새처럼. 결국 이제 마지막은 이렇게 카르멘을 죽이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카르멘의 마지막입니다. 일단 뭐 너무 유명한 작품이니까 이번에 한번 다시 보시고 이 명작을 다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는 지금 2020년에 이제 3월부터 동네극장에 어떤 메트로폴리탄 오페라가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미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 20 시즌에 이제 메트로폴리탄 오페라에 공연한 작품 중에서 이제 HD를 이제 한 10작품 정도를 만들어서 이제 3월부터 이제 12월까지 이제 이렇게 월 평균 한 작품씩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것도 아주 흥미로운 작품입니다. 흥미로운 이야기니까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